오늘은 season off 남자 필수 청바지 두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유행 안 타고 허벅대도 간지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플랫과 콜라보한 화이트 팬츠예요. 후기만 몇천 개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에게 검증된 팬츠죠. 어떤 룩이라도 세련되게 만들어줘요. 허벅지는 여유롭게 나와있고 밑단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tapered fit이에요. 다리가 날씬해 보이고 허벅지가 굵어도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기장은 크롭하게 나와있어 키작남도 잘 어울리고요. 로퍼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고 첼시 부츠와 매치해도 딱 좋습니다. 포멀한 룩부터 클래식, 락시크 다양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기본 청바지인 거죠. KKST에서 단독 할인가로 55,000원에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플랫깡 콜라보인데 5만원이면 말 다 했습니다. 지금 쟁여두고 오래오래 뽕 뽑으세요. 두 번째는 베를린 딥 블루 제품이에요. 쨍하게 올라오는 딥 블루 컬러가 매력적인 바지입니다. 여름에 어떤 컬러의 상의와 매치해도 코디를 청량하게 만들어주는 장점이 있죠. 워싱도 고르게 들어가 있어 클래식하면서도 깔끔한 매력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허벅지가 여유롭게 나와있고 밑단으로 좁아지는 핏이라 허벅지가 굵은 분들도 멋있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KKST에서 54% 할인이 들어가 있어서 69,000원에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가격 너무 좋죠. 클래식한 청바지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